안녕하세요. 아이티조선 정철입니다. 오늘은 아이오닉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출시 현장에 나왔습니다. 어, 이 차는 전기차와 하이브리드 차의 중간 개념으로서 충전을 통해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. 일반 내연기관을 통해서도 하이브리드 모드로 주행을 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. 그래서 이쪽에 전기차처럼 충전구가 있죠. 콤보 방식을 적용해서 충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전체적인 디자인은 기존 아이오닉 하이브리드하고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이런 해치백 형상이고요. 이 차의 연비가 이제 중요한 포인트인데, 전기로는 오 점 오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고 나오고 휘발유로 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갈 수 있다고 공인연비를 받았습니다. 뒷모습도 큰 차이가 없죠. 디자인 면에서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고요. 이쪽에 플러그인 로고를 장착을 했습니다. 실내 디자인도 뭐 크게 달라지진 않았는데 이 D컷 스티어링을 장착을 했고요. 지금 모니터가 꺼져 있는데 디스플레이를 통해 애플 카플레이를 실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쪽을 보면 하이브리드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. 또 한 가지 달라진 점은 이쪽 헤드룸 공간을 좀 더 넓혀서 확보를 했다고 합니다. 어, 근데 뭐 기존보다 큰 차이는 느낄 수 없는데 어쨌든 이 루프를 최대한 위로 당겨서 기존에 불편했던 부분을 개선한 것 같습니다.